아, 지금.
아, 아. 어, 마이크. 소리 나오, 아, 이렇게 나오네요. 아, 아이고. 제가 열심히 떠들었는데 하나도 안 들리셨겠죠? 그러면 이거 다시 설명을 드려볼게요. 아이고. 지금은 들리실 겁니다. 네. 다시 <laughs> 해보도록 할게요. 네. 당황스러운데. 음. 자, dominance 다시 짧게 조금 훑어드리면 dominance 점수 상승 계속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추세 좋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새로 고침해서 본 김에 열 시 것도 볼게요. 이렇게 보면 지금 삼십이 점 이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 시간보다 하락한 점수로 보여지기는 하나 추세가 너무 좋다 말씀을 드렸어요. 음, 네. 그리고 market dominance 확인해보면 테더 dominance 하락하고 있고 비트 dominance 하락하고 있고 이더리움과 탑텐의 dominance가 상승하고 있는 그림이 나온다. alt는 현재 어, 방향성을 조금 알 수 없는 상태이긴 하지만 어쨌든 상승 쪽으로 보면 되고 이 alt dominance만 단독으로 확인을 해보면 어, 조금 무리, 분석에 무리가 있다. 요거를 항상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어, 여기서 보면 코인베이스 앱스토어 순위가 급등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앱스토어 순위라는 거는 저희 이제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업비트 설치하는 거 그거랑 똑같은 플레이스토어랑 똑같은 스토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스토어에 다운로드 순으로 뭐 여러 가지 순으로 인기순 순위가 매겨지는데 앱스토어 순위가 급등했다라는 거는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어 코인 오르나 봐 라는 소문을 듣고 코인 오른다 라는 소문을 듣고 많이 어, 매수를 했다. 그러니까 매수를 하려고 거래소를 설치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한국 버전으로 한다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업비트 혹은 빗썸의 어, 앱 다운로드 순위가 올라갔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보면 되게 재밌는 게 어, 코인베이스를 다운로드하는 순위가 시장 참여자들, 개인 투자자들, 개미들이죠. 개인 투자자들의 가상자산 시장 참여자도, 참여도를 가늠하는 지표로 여겨졌다라고 합니다. 되게 재밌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은 이제 상승 추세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십이만 하고 밑에 십칠, 십일만 칠천사백에다가 체크를 해두었고 여기 박스권 횡보였는데 지금 밑에 여기에 지지선 하나 더 체크를 해두었고요. 그래서 내려 경로 방금 보여드린 경로 이렇게 움직여서 저점을 낮추는지 아니면 저점이 살짝 올라왔으니 그대로 돌파를 해줄지 혹은 또 그 안에서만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당연히 비트코인이 올라준다라고 하면 좋은 거고요. 비트코인이 하락한다라고 해도 큰 하락이 온다라기보다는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면서 가격을 유지해줄 가능성이 높아요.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상승 추세로 계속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연히 그렇지만 시그널을 따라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시그널이 상승적으로 나온다, 그러니까 하락적으로 나온다라고 하면 정리를 하고 또 기다렸다가 다시 타점 잡아서 진입하고 하는 트레이딩 계속 하시는 게 당연하겠죠. 그렇지만 지금 추세가 너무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여기 전, 음, 전저점 십일만 오천칠백삼십 지켜주어야 하고요. 추가로 조정 나온다라고 하면 십일만 팔천사백오십 여기, 그리고 십일만 칠천사백오십 여기, 일 차, 이 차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삼 차까지 보시는데 일 차, 이 차에서 보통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 이제 일단 추세가 계속 이대로 상승이다라고 하면 일 차, 이 차에서 되는 거고, 네, 삼 차까지 올 가능성이 있지만 어, 그건 모르는 거죠. 그렇지만 어쨌든 삼 차보다는 일 차와 이 차가 조금 더 타점 잡기에는 편하실 겁니다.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보도록 할게요. 이더리움이 정말 많이 올랐죠. 이더리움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정배열의 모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널 엘엘 시그널, 프리미엄 차트에 S, 엘투 시그널이, 엘쓰리 시그널이 마지막에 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음, 이렇게 상승하고 계속 캔들이 상승하고 있는 그림. 그래서 타점을 안 주고 이렇게 올라가죠. 이럴 때는 어, 타점이 잘 안 나와서 좀 조심하셔야 합니다. 너무 추격하지, 추격을, 추격 매수해서 진입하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위에 있는 그림 나오고 있죠. 그 다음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보면요. 이렇게 지지 저항이라고 체크해두었던 여기 이때 상승했고 저항이라고 체크해두었던 구간에서 저항 한번 맞았고 그리고 여기 구간에서 또 몇 시간 동안 저항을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지지되고 올라갔습니다. 저항, 저항선을 뚫으려고 계속 도전을 했고 실제로 뚫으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그림이 나왔다. 그래서 여기에 지나간 구간은 지지선으로 변경해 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 저항선 있었는데요. 저항선에서 이렇게 터치해주고 어, 다시 내려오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이거 십오 분 봉이나 뭐 이렇게 짧은 시간으로 보면 저항을 받았는데 그리고 나서 짧은 저항을 받고 나서 또다시 올라와주는 그림 나왔고 여기도, 여기는 이제 한 번에 뚫어 주었고 한 시간 분 기준으로 한 번에, 한 번에 뚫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삼천사백을 터치하고 지금 내려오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삼천사백짜리 두껍게 체크해 주시고 나머지 중간에 있는 거는 제거를 해주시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여기는 하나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여기는 짧게 하나 남겨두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삼천이백사십육짜리. 그래서 현재 저항받고 내려오고 있는 상태. 그리고 어, 바이낸스 현물 가격 기준 전고점 사천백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여전하다. 그렇지만 삼천오백 부근에서 추세 전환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여기 삼천오백 자리에서 삼천오백 자리가 저항선이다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삼천오백 여기 얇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큰 추세에서 큰 두꺼운 선 이렇게 보시고 중간에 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엑스알피 보도록 할게요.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현재 스마트라인, 고야라인 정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엘 시그널 나왔고요. 프리미엄 차트에 엘투 시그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횡보를 하는 구간을 주면서 굉장히 이제, 어, 헷갈리게 만들었었는데 마지막 시그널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캔들 고야라인 위에 있는 그림 나오고 있죠. 알에스아이 라인도 영 점보다 위에 있는 그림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를 해보면요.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었어요. 이 점 팔팔 부근에서 계속 횡보를 하다가 이, 하, 횡보를 했지만 이 점 팔팔 자리를 결국 지켜줬죠. 지켜주면서 상승했을 때 여기 삼, 삼 달러 자리에서 저항 잠깐 받다가 빠르게 뚫어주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현재 고점 삼 점 일까지 올라간 그림이 나오고 있네요. 저항선 체크해주고요. 삼 자리는 가격대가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지지선으로 남겨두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브리핑 읽어보면 바이낸스 현물 가격 기준 삼 점 사 부근까지 올라온 상황, 삼 점 여기 현물 가격 기준 삼 점 사 여기 이 부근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조금 전에 나온 전고점 삼 점 일을 다시 넘기는지가 중요해 보이다. 그 다음으로는 역대 최고점을 돌파해 주는지가 중요한 상황입니다. 삼 점 일이 강력한 저항 자리고 삼 점 사가 강력한 저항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어, 돌파해준 중요하고 두 저항을 넘기지 못한다면 조정 나올 가능성이 조금 높아 보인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짧게 보시게 되면 삼 점 일 현재 있는 이 자리에 저항을 받는지가 중요합니다. 여기 저항 받는지 보시고 저항으로 생각하고 어, 그러니까 여기 지지로 생각하고 매수하셔서 여기에다가 파시고 이렇게 단타매매 하셔도 되고요. 타점 안 나오면 중간중간에 지지와 저항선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승 포지션으로 보면 된다. 시그널이 모두 상승이니까 그건 당연히 시그널대로 판단을 하는 거죠. 그 다음 도지, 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지가 스마트라인, 고야라인은 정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엘엘 시그널, 그리고 엘투 시그널, 알에스아이 라인 영 점보다 위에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으로 보시면 되는데 고야 라인과 많이 떨어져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전 지지저항선 체크해보면요. 여기 지지저항, 저항되다가 뚫고 올라갔습니다. 여기 한 시간 저항되고 뚫고 올라갔고, 그래서 여기 두꺼운 자리는 지지선으로 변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남겨놓을 건지 아니면은 제거를 할 건지는 이 현재 시점을 보고 중간중간에 너무, 어, 타점으로 쓸만한 자리가 없다라고 하면 남겨놓는 거고요. 어, 타점으로 쓸만한 다른 자리들이 있다라고 하면, 어, 다른 자리들을 남겨놓고 나머지 선을 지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저항선 있었는데 저항선 터치하고 내려온 그림 나오네요. 여기 저항선 위로 올려서 고점 체크해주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현재 지지가 되고 있는 선인데 여기는 지지가 될지 아닐지 지켜봐야겠죠. 그래서 어, 여기 한번 일단 여기서는 한번 지지가 됐어요. 지지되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하는 그림 나오고 있는데 한번 시도를 했기 때문에 이 지지선은 그냥 제거를 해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그래서 두꺼운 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여기는 한번 체크해 줄 만한 것 같아요. 요 정도, 요 밑에 캔들 꼬리 정도. 그래서 타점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자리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어, 상승의 시간을 유지 중인 상황이고요. 경우의 수 많은 상황이지만 바이낸스 현물 가격 기준 전저점 아래로 내려가기보다는 전고점 위로 올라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영 점 일팔팔사이 여기 체크해 볼게요. 여기로 내려가기보다는 지지선으로 남겨둘게요. 어, 전 고점 영 점 이오구칠 위로 올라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인다. 이오구칠이 여기 있는 자리예요. 이오구칠 여기 체크해놨었죠? 두 자리나 체크를 해놨었네요. 여기 이 위로 올라갈 확률이 더 높아 보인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밈코인이 대세다 이런 말씀을 어, 전에 오프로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밈코인이 정말 잘 오르고 있는 상황이죠. 이더리움이랑 같이. 그래서 도지코인 또한 밈코인의 대장주이기 때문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현재 상승 추세로 보시면 됩니다. 타점은 요런 구간에서 혹은 요런 구간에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어, 상승의 힘이 지금 며칠째 계속 좋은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럴 때는 어, S 시그널이 뜬다라고 하더라도 숏으로 잡고 있으시는 것보다는 숏으로 어, 들어갈 만한 코인을 찾으시기보다는 숏이 좀 많이 뜬다? 그러면 어, 어느 정도는 관망을 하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완전 단타를 하셔야 되는데 그건 조금 집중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숏으로 진입해 두시고 몇 시간 기다렸더니 핸드폰 안 봤더니 막 올라가더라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케이스가 이런 장에서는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숏보다는 롱 관점으로 조금 보시면 어떨까. 그래서 시장 분위기 파악이 그렇게 중요한 거다라는 거를 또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